기본 도형이에요. 도형에는 도형의 기본 도형을 할 거예요. 2학기는 도형 파트예요. 그래서 점, 선, 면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점은 이렇게 하나 탁 찍히는 거. 이거를 선이라고 그러고요. 선이 직선도 있고 곡선도 있어요. 그 다음에 직선이 옆으로 연필이 뚜루루룩 굴러가면 그게 면이 돼요. 역시 곡면, 곡선이 쭈루룩 가면 역시 곡면이 되는 거예요. 도형의 종류에는 평면 도형과 입체 도형이 있고요. 한 평면에 있는 도형을 평면 도형이라고 하고, 직육면체 같이 하는 것을 입체 도형이라고 해요. 교점과 교선이 있어요. 이걸 교점이라고 그러고, 선과 선이 만나기도 하고 면과 선이 만나기도 하고요. 면과 면이 만나기도 해요. 그 다음에 어떤 입체 도형을 이렇게 종이가 딱 자르는 거, 이런 거를 교선이라고 하기도 해요. 그래서 선과 선, 선과 면이 만나 생기는 점을 교점이라고 그러고, 면과 면이 만나 생기는 직선 또는 구부러진 선을 교선이라고 합니다. 직선 뭐 이런 것들은 그냥 읽어보면 아는 거고요. 직선, 반직선, 선분이에요. 직선은 특징이 이래요. 점, 점 이쪽으로 양쪽으로 화살표. 이게 끝까지 계속 있다는 거예요. 끝없이. 그 다음에 반직선은 이 시작점을 기준으로 반대쪽으로 쭉 가는데 이쪽으로만 끝없이 가는 거예요. 여기서 시작하면 이쪽으로만 한없이 가는 거고요. 그래서 이거하고 이거하고는 달라요. 화살표 방향. 그 다음에 선분은 여기서 여기까지 딱 시작점, 끝점, 딱 끝이에요. 여기서 더 이상 없어요. 이렇게 나타낼 수 있고요. 두 점 사이의 거리는 A에서 B까지 직선으로 긋는 거를 두 점 사이의 거리라 그럽니다. 그 다음에 두 점 사이에 중점이 있고요. 각의 뜻 한 점 O를 시작으로, 여기를 O를 시작으로 반직선 두 개 사이를 여기를 각이라 그래요. 여기가 시작점이고 이쪽까지 이렇게 올라오네. 이걸 각이라 그래요. 이걸 보통 뭐 A라고 하기도 하고요. 뭐 알파, 세타라고 이름을 붙이게 하는데 이게 각입니다. 여기를 각의 꼭지점이라고 그러고 여기 각의 크기라고 그럽니다. 각 읽을 때 뭐 A, O, B 읽어도 B, O, A 읽어도 뭐 어떻게 읽어도 상관은 없어요. 각 A, O, B 또는 B, O, A, 각 O. 각의 크기는 여기서 벌어진 정도를 말합니다. 더 크게 벌어질 수도 있고 더 작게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180도를 평각이라고 그러고요. 직각, 예각, 둔각 다 평각, 직각 90보다 작은 거 예각, 90보다 큰 거 둔각이라 그럽니다. 마주 보는 거 이렇게 있으면 마주 보는 요거를 맞꼭지각이라 그럽니다. 이렇게 되겠습니까? 그 다음에 여기 삼각형, 삼각형, 이것도 맞꼭지각이라 그래요. 교각, 서로 마주보는 생기는 각은 A, B, C, D 이거 교각이라고 서로 마주보면 맞꼭지각이라, 맞꼭지각의 크기는 서로 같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수직과 수선이 있어요. 만나는 거를 직교라고 하고요. 직각으로 만나는 거를 이렇게 만나는 걸 직교한다 그래요. 그래서 수직하고 수선인데 서로 만나는 직교하는 두 직선을 서로 어떻게 그 상태를 얘기해요. 상태를 얘기해요. 수직이라는 말은 그 서로 90도로 직교해서 만나는 상태를 말하고요. 그 다음에 수선이란 말은 AB라는 직선은 CD의 수선이 되고 CD라는 직선은 AB의 수선이 된다. 서로 상대방을 부르는 이름이에요. 수선이란 말은. 차이점이 수직은 두 직선이 직교해서 만나는 상태를 말하고요. 수선이란 말은 AB가 CD를 수선이라 할 수 있고 CD 입장에서 AB를 수선이라 할 수 있습니다. 수선의 발은 여기서 내려서 만나는 요 점을 수선의 발이라고 합니다. 밑에서 쭉 내려가지고 이거 왜 이래? 잘못 눌러줬다. 뭐 이래 갑자기? 너 뭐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이거 갑자기 왜 또? 점과 직선과의 거리 있습니다.
수선이 뭐부터
어?
수선이 뭐부터
잠깐만요. 수선의 발. 수선의 발은 P에서 어떤 이 점에서 이렇게 내리는 요 점을 수선의 발이라고 해요. 여기. 그 다음에 직선과 점까지 거리를 이렇게 수직으로 내리는 거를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라고 합니다. 읽어보면 되고 개념 정리 시키도록 할게요. 다음 도형에 이거는 별 내용 없고요. 점이 연속하여 움직이는 모양을 선이라고 하고요. 선이 연속하여 움직이는 모양은 면이라고. 도형의 기본 요소는 뭡니까?
점선면
점, 선, 면입니다. 도형의 종류는 평면 도형하고 입체 도형이 있다. 교점은 선과 선, 선과 면이 만나고 면과 면이 만나는 선은 교선이라고 합니다. 이런 거는 뭐 쉽고요. 그래서 대체적으로 뭐 어렵지 않습니다. 이거는 쭉 읽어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도형 다음 중 점 하나로 이루어진 것도 도형이다. 맞아요? 어?
아니요.
아니에요.
유지하고 유지하고
도형 맞을걸? 잠깐만요.
정 하나로 되는
점 하나로 이루어진 것도 도형 아니야? 이상하지. 1학년 2학기 거 수료증 얘기했어요. 도형 맞을 건데? 도형은 점선면으로 이루어져 있다. 선이 움직이면서 생긴 모양은 면이고요. 원은 입체도형이다. 원 평면 도형입니다.
누가 이렇게 되는
어? 어? 구가 입체도형이겠죠. 없어. 근우야? 근우가 답을 체크해줘봐요. 답지 뒤에 있잖아요. 평면 도형은 여기서 니은, 리을, 미음, 비읍, 지읒.
맞대.
맞죠? 입체도형 기역, 디귿, 시읒, 이응이 됩니다.
이유 다음 벡터예요.
되겠죠? 지읒이라고 쓰면 미안해요. 지읒. 다시 잠깐만, 아까 정리한 거 요거 찍고 넘어가자. 이거 점 하나를 이용한 도형 맞죠? 다음 입체도형을 보고 다음을 구하시오. 모서리 AB, 모서리 BC, 교점은 B, BF, BF, FG, 교점 F, ABCD, 면 ABCD 위에네요. AEHD, AEH, HD 이쪽이네요. 교선은 AD. 선분은 이렇게 표시합니다. 위에 이렇게. 선분은. 그 다음에 네, EFGH와 BFGC의 교선 면 EFGH 바닥이네요.
저렇게 안 적으면 틀려.
바닥과 BFGC 여기 FG가 되겠네요. 이런 거는 그냥 해보면 됩니다. 직선, 반직선, 선분이라고 했는데 한 점을 지나는 직선은 근우야 뭘까요?
인간의 진영지서
무수히 많다. 서로 다른 두 점의 직선은 오직 하나이다. 서로 다른 두 점 AB를 지나는 직선은 기호로 A, B 이렇게 나타냅니다. A, B 위에 A에서 시작해서 B 방향으로 나타내는 거는 A에서 이렇게 나타내는 거예요. A와 BA는 같다. 다음 그림을 보고 기호로 나타내쇼 그랬습니다. 이거 직선이죠. A, B 이렇게 표시하면 되고요. B, A 이렇게 표시해야 됩니다. 요거는 C, D 이쪽으로 가고요. 이거는 B, A 이쪽으로 가고요. 이건 E, F 이렇게 표시해요.
22번에서 22번에 A, B라고 하시는 거예요.
어? 어?
A, B라고 하시는 거예요.
위에 뭐 화살표?
네. 네.
화살표 없으면 안 돼요.
아니, 그거 말고요. B, A 순서요.
어떤 A, B, B 순서를 바꿔도 상관없어요.
저 두 개 다,
직선은 바꿔도 이거 두 개 똑같은 거예요. 이거는 다른 거예요. DA는 DC 이런 거. 이건 두 개는 달라요. 다음 좀 또 물어봐야지 뭐.
아, <laughs>
다음 기호를 그림으로 나타내시오 그랬습니다. 이거 A, B고요. 이거는 기호를 그림으로 이렇게 이렇게 뭐 해야 되겠죠. 여기 C, D 해서 여기서 이렇게 표시해야 되겠죠. 여기서 C, D에서 D에서 이렇게 표시. E, F 이렇게. 그림과 같이 한 직선에 있지 않은 세 점에 대해서 직선, 반직선, 선분의 개수를 구해. 우선 제일 쉬운 거 선분부터. 하나, 둘, 세 개. 선분 세 개. 만들어지는 선분은 세 개. 그 다음에 이 하나당 직선은 한 개, 두 개, 세 개 나와요. 그래서 직선도 세 개. 반직선이 하나당 이쪽으로 가고 요렇게 가고 해서 두 개씩 나와요. 그래서 6개 됩니다.
보이나요? AB와 BA는 같습니다. AB, BC. 여기서 이거 하고요, 이거하고 어떻게 돼요? 같습니다. 시작점과 끝이 없잖아요. 양쪽으로 벌어진 거기 때문에. 다음 BD와 DB 다릅니다. 그 다음에 BC와 BD, BC와 BD 어떨까요? 같습니다. 그 다음에 CD, 그 다음에 CB 다릅니다. 방향이 다르네요. ACCA 같습니다. ACBD 당연히 다르죠. AB, BC, AB, BC 당연히 시작점이 다르기 때문에 다릅니다. 그 다음에 AD, CD, AD와 CD가 어떨 것 같아요? 같습니다. 그 다음에 AC, 그 다음에 AC 당연히 다릅니다. 두 점 사이의 거리, 서로 다른 두 점 사이 AB를 잇는 가장 짧은 선인 선분 AB 길이를 AB 사이의 거리라고 하고, AB가 5cm면 길이 AB도 5cm로 같습니다. 선분 ABCD의 길이가 같다는 것은 기호로 AB랑 BCD랑 같습니다. 선분 AB의 길이를 2등분하는 점을 선분 AB의 뭐?
중점.
중점이라고 합니다. AB의 길이를 2등분하는 점을 BM이 될 거고요. 2분의 1 AB라고 나타낼 수 있습니다. 점과 두 점 사이의 거리네요. AB의 거리, 여기서까지 거리 5네요. BC의 거리 3, AC 사이의 거리 4, CD 사이의 거리 2, AD 사이의 거리 3. 그냥 있는 그대로 쓰면 되네요. 중점을 이용하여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할 거예요. AM은 AB의 반이네요. MN은 AM의 반이고요. 그래서 NM은 전체의 4분의 1이라고 할 수 있네요. 테스트.
그림과 같이 5개의 점 A, B, C, D, E 중에서 4점 B, C, D, E 하고 A 두 점을 연결해 만들 수 있는 직선을 구하라 그랬죠. 하나, 둘, 셋, 네 개, 그 다음에 이거는 다 똑같은 거 5개예요. 5개 만들어져요. 또 넘어갈게요. 나머지 해보면 되고요. 한 점 O에서 시작해서 두 개의 반직선 OA, OB로 이루어진 도형을 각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꼭지점 O를 중심으로 OB, OA가 회전한 양 AOB의 뭐라? 각도? 평각. 이거는 직각. 이거는 예각. 이거는 둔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 여기를 각도라고 하고요. 이거 꼭지 각이라는 꼭지점인가요? 각의 꼭지점일 거예요 아마. 그 다음에 AOB 크기 뭐 각 AOB라고 표현합니다. 각 P의 크기는 60도 이렇게 하면 각 A의 크기는 각 A는 120도 이렇게 표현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각의 분류, 거의 여기는 뭐 수학이 아니고 암기라고 해도 뭐 별 상관없어요. 평각, 직각, 예각, 둔각, 수근으로 분리하시오. A, O, B는 직각, A, O, 아니다, A, O, B는 평각이구나. 평각. A, O, C는 직각, B, O, D는 예각, A, O, E는 둔각입니다. 직각 평각을 이용해 각의 크기를 구하겠습니다. 각 X의 크기는 여기가 60도니까 여기는 X는 얼마예요? 30도겠죠? 90도니까. 여기가 50이니까 여기 2x는 얼마? 90에서 56을 빼면 34도, x는 17도가 되겠네요. 다음 꼭지각 갈게요.
그림은 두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날 때 생기는 걸 나타내는 겁니다. 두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나서 생긴 네 개의 각을 뭐라고? 교각이라고 하고요. 두 직선이 만나는 생긴 교각의 수는 4개고요. 막꼭지각에 모두 몇 쌍? 두 쌍입니다. 다른 거. 각 A는 180 빼기 B고요. 각 C는 180 빼기 B니까 각 A랑 각 C랑 같습니다. 요거, 요거 같습니다. 그 다음에 각 B와 각 D가 같습니다. 막꼭지각이 서로 같다라고 합니다. 알겠죠? 그림은 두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나 생긴 각을 나타내. 각 A의 막꼭지 각 C고요. 각 D의 막꼭지 각 B가 나오겠네요. C가 120이면은 막꼭지가 서로가 각 A도 120도가 되고요. 각 B가 60이면 막꼭지 서로 같은 각 D도 60도가 됩니다. 막꼭지각을 이용해서 각의 크기, 두 직선이 한 점 O에서 만난다. AOB, AOB 여기도 60도라고 하면 되겠네요. 막꼭지각의 성질을 이용해서 2x는 60도니까 x는 30도라고 할 수 있겠네요. 다음 그림에서 두 직선이 직교할 때 기호를 사용해서 나타내시오 그랬습니다. L과 M이 직교한다. 약간 O 모양이죠. 이렇게 표시합니다. 앞점같이.
치지 말고 뒤가
AB와 CD가 서로 직교하므로 AB랑 CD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비밀이다.
O입니다. O. 아니면 앞점을 뒤집어 놓은 거. 앞점 밟으면 안 되죠. AB와 PH가 서로 직교함으로 AB, O, PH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직선이니까 이렇게 표시해야 됩니다. 다음에 요 밑에 있는 거를 뭐 H를 수선의 발이라고 합니다. P에서 L까지 거리는 수직으로 간 3cm가 거리가 됩니다.
수직으로 만날 때 AB의 수선은 CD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점 봅시다. 여기서 점 D를 지나고 AB와 수직인 거 DH 선분 DH라고 할 수 있고요. DH 길이는 4이므로 A와 BC 사이 거리는 4cm가 됩니다. 됐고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